안녕하세요. 한국심리교육원 성심리 전문가 김경미입니다. 오늘은 애인과 연인의 차이를 알아보면서 이러한 개념이 우리의 삶과 인생에 어떻게 유효적절하게 녹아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애인과 연인의 사전적인 의미를 한번 찾아보면은 이성 간에 사랑하는 사람을 뜻하는 용어이기 때문에 별다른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엄밀히는 애인이란 용어는 좀 더 육체적인 관계의 성격이 강하고, 그리고 연인이라는 것은 좀 더 정신적인 관계의 성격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체로 이 연인 관계는 미혼이나 혼자인 사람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에 많이 사용이 되죠. 그런데 애인은 그런 딱히 구분이 없어서 외도의 관계까지도 이제 애인 사이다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아요. 외도 관계는 연인 사이라고 표현을 하지 않는데 그만큼 연인의 의미가 이런 정서적, 정신적 관계를 강하게 내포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애인 관계에서는 사랑에 대해 주로 행동으로서 표현을 하고, 연인 관계에서는 약간 정신적, 정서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 결혼을 하게 되면 이 배우자에게는 애인이라고는 절대 <laughs> 하지 않죠. 연인에 가까운 정을 갖게 되는 것인데, 흔히 정 때문에 산다라고 말할 때는 사실상 연인의 감정과 유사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명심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애인관계라는 것은 굉장히 나쁜 것이다, 부정적인 것이다 라고 인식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꼭 그렇지만은 않고 무엇이 좋다, 나쁘다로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연애와 신혼의 시기에는 애인관계가 훨씬 어울립니다. 애인관계는 사랑을 행동으로서 표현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과 열정, 섹스의 즐거움과 쾌락이 굉장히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단지 쾌락주의자들은 오로지 이 쾌락과 육체적인 것에만 맞춰져 있기 때문에 애인이라는 용어만 있게 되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애인 관계라는 것이 좀 부정적으로 인식이 되고 있는 것 뿐이에요. 이 쾌락주의자들은 연인에 대해서는 약간 거부감을 갖고 회피합니다. 섹스의 즐거움이 없는 만남과 결혼은 굉장히 무의미하고 불행하고 실패한 것이다 라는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대체적으로 이제 남성분들은 애인을 바라는 측면이 좀 강해요. 그렇지만 여성은 연인을 바라는 측면이 강합니다. 물론 이것은 사람에 따라 다 달라요. 개인차가 있고, 그리고 좋다 나쁘다를 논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체로 그러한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연애를 할 때도 이 상대와의 관계를 내가 애인 관계로 인식하느냐 혹은 연인 관계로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커집니다. 주로 섹스에 대한 집착이라든가 쾌락과 즐거움에 대한 당위성, 그리고 빈도, 의무감 등에 대한 인식에 따라서 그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이에요. 또한 육체적 만족하고 심리적 만족도의 이 비율 정도에 따라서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애인과 연인 중에 어떤 부분이 옳다고 단정할 수는 없어요. 육체적인 섹스의 즐거움과 쾌락의 행복이냐, 정서적인 교감과 만족을 통한 행복이냐는 것은 사실상 불가분의 관계예요. 떼놓고 구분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다만 이 둘 중 어느 일방으로 좀 치우친 사랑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가 부족한 부분을 찾아서 애인과 연인의 장점 그리고 단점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분석해서 서로 적용을 하면서 서로를 위해 당연시 해야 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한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 애인 관계로만 흘러가기보다는 애인 관계이면서 연인의 감정을 병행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고, 그리고 연인 관계로만 흘러가기보다는 연인 관계이면서 이 애인의 즐거움과 쾌락을 병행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가장 필요한 관계가 있죠. 바로 결혼 후의 부부관계예요. 부부관계는 대체로 이제 연인으로서 정서적인 교류만 하고 살려는 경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결혼 후의 부부관계에서는 애인과 연인 이 두 가지의 관계가 반드시 반드시 병행되어야만 합니다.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가 처음 두 사람이 처음 만나서 이제 서로 알아가는 시기에 애인과 연인의 성격 중 어느 한 방향으로만 치우치게 되면은 어떤 하나의 큰 매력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이면의 행복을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두 사람의 관계가 오래 지속되기가 어렵습니다. 사랑의 진실성, 그리고 즐거움과 만족, 행복이라는 것은 결국 두 사람의 삶과 인생에 있어서 모두 충족되어야 되는 육체적 사랑과 정신적 사랑이 함께 결합이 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두 사람의 관계는 애인 겸 연인의 관계가 모두 공존하면서 조화를 이루는 균형 유지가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앞서서도 잠깐 언급을 했었었는데 외도의 관계에서 연인의 개념이 적용되는 것은 무엇이 문제가 될까요? 이 외도의 관계에서는 정신적 교감과 사랑을 하는 것 자체가 다른 피해자를 양산시키는 현상이기 때문에 결코 이것이 정당화될 수가 없겠죠. 이것에 대해서 자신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자신이 쾌락주의거나 극단적 이기주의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오로지 그리고 이 애인 관계의 외도의 사이에서는 육체적 쾌락과 자극이 목적인데 어떤 대화가 진실해지고 정당화할 수가 있겠느냐는 거죠. 그래서 외도의 관계에서 섹스의 쾌락과 즐거움이 없다면 사실상 그 두 사람의 관계 유지가 어렵습니다. 만약 최소 1년 이상 내가 섹스 없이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며 관계를 유지할 자신이 있다, 우리는 절대 그런 사이가 아니다, 연인이다 라고 한다면 만약 상대방 모르게 그것을 한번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 다 이 상대의 반응을 통해서 아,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것을 해보지 않고 말로만 아, 우리는 연인 사이야, 절대 외도관계 그런 불륜 애인 이런 사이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자기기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외도 관계에서 상대가 해주는 멋진 말이라든가 아니면 위로, 다정함, 위안, 대화, 이 모든 것은 섹스의 쾌락을 즐기기 위한 수단이면서 방법일 뿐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런 것은 언젠가 헤어짐이 당연한 애인 관계이기 때문에 상처뿐인 결과가 정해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상 우리는 이 눈에 보이고 겉으로 드러나는 사랑과 열정에 대해서 의식으로 내가 직접 느끼기 때문에, 마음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현혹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어떤 무의식의 아예 습관으로 자리 잡아버린 나의 진실한 사랑과 정서적인 열정과 행복감은 의식으로는 잘 자각이 되지 않아요. 무의식적인 행동, 무의식적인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미 자신의 습관으로서 나의 일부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단단한 결속력을 갖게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연인 관계를 바탕으로 해서 의식적 사랑과 열정의 관계인 애인이 되어보는 것이 최고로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육체적 쾌락은 지속적으로 더욱 큰 자극이 필요하기 때문에 서로가 많은 노력이 필요하며 이 육체적 쾌락만을 갖고 가는 관계는 반드시 한계가 생길 수가 있지만, 정서적이고 심리적인 이런 정신적 행복은 작은 노력을 통해서도 크게 확산이 되고 또 육체적 쾌락마저도 강화시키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적 쾌락을 유지시키고 지속적으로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바로 정서적 행복이 바탕이 된 사랑이에요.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다고 하면은 애인의 개념 그리고 연인의 개념, 이 두 가지 관계를 적절히 병행하면서 최고의 사랑을 만들어가는 것이 어렵지 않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